오른쪽 하단에 보면 채널 창에서
음,
여기 동그라미 부분 전체 선택을 눌러주고 선택이 된 상태에서 밑에 보시면 오른쪽에 선택 영역을 복사하면
음, 음, 음,
알파 채널이 하나 뜨고요.
음,
나머지는 다 끄고 알파 채널에서 선택을 눌러서 일단 선택 모두 해제를 해주시고 좌측에 자동 선택 도구를 선택하고 이 백색 부분에 선택을 해주면 지정이 되는데 지정이 안 되는 부분들은 이제 따로 선택을 해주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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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상태로 선택을 해준 다음에
선택해서 반전,
반전을 눌러주고 이제 이미지에
음, 이미지, 음,
보면 조정해서 쭉 밑에 보면 반전을 한번 더 눌러주고 이러면 이미지 색이 바뀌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 다시 이미지에서 조정,
반전, 음, 그러면 이렇게 변하고, 다시 이미지 조정,
레벨을 선택해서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을 이렇게 레벨을 통해서 바꿀 수 있고요.
레벨, 음, 음,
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량 바꿔놓고 확인.
음,
그래서 이미지가 이렇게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여기 채널의 우측 상단 보시면 짝대기 3개 메뉴바에서
음, 어, 음,
채널 옵션을 선택하고 여기서 별색 지정 확인 해주면 적용이 된 거예요.
채널 옵션, 음, 색지정, 오케이. 그 다음,
네, 이렇게 모든 이미지를 킨 후에 저장할 때는 PDF로 저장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
음, 어, 네, 감사합니다.